집권여당 소속이신데 민주당, 그러니까 민주당의 혁신 리더십을 세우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리더십을 발휘하기 위해서 대선에 언제 도전하실 계획이십니까?
각오는 이미 했어요.
각오는 다 되셨고 저희가 듣기로는 이제 그 의지를 갖고 준비가 구체적으로 진행되는 걸로 아는데 출마 선언까지도 뭐 일정이 좀 잡혀 있나요?
네, 각오는 네. 출마 선언은 뭐 아마 사월 칠일 선거 이전에는 예, 그 재보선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예, 그 후가 될 것으로.
사월 제보, 예, 예, 예. 재보선 후. 예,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기왕에 나와서 그 국민들로부터 이제 나름 검증을 받고 있는 분들이 이낙연 당대표, 또 지난번에도 도전했던 현 그 경기도 이재명 지사, 또 정세균 총리도 지금 뭐 코로나 이제 그 총괄 책임자로서 이제 뭐 정치적 메시지 전달 한계가 있지만 본인은 대선 도전 의지가 높은 걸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갖고 있는 어, 정치적 위상이나 value, 이른바 얘기하는 체급에 비해서 상대적으로는 준비도 어, 늦고 시점도 늦는데, 그러면 그 박용진 표 어떤 리더십, 박용진이 준비하는 새로운 대한민국 미래에 대한 뭐 총괄적으로 뭐 공약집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가장 집약 집중해서 하신다면 뭐 강조점을 좀 몇 개만 소개해 주시죠.
이번에 신년 여론조사에 뭐 제가 포함된 여론조사를 봤어요.
예,
아주 미미하게 나왔어요.
예, 예,
그런데 재밌는 건 여야 각각 여섯 명씩을 해서 넣었더라고요.
예, 예,
어, 뭐 케이비에스도 그랬고 조선일보도 그랬고.
예,
근데 거기에 어, 저를 빼고 어, 사실상 저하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빼고는 다 지난 대통령 선거에 출마를 했었던 분들, 어, 그리고 지난 이십 년 동안 한국 정치의 주류에 서 있었던 분들이에요.
음, 음, 네, 네, 예, 예,
그야말로 정치적으로 신진 인사는 저 하나.
예,
윤석열 총장은 그냥 본인은 의사를 분명히 안 했으니까요.
네, 그렇죠.
이분은 수사를 잘하던 분이고 저는 정치를 잘하고 있는 사람이고, 어, 그, 그 차이가 있죠.
예, 음,
저는 국민들이 음, 찾고 있는 새로운 정치인 박용진이다 라고 제가 어, 저, 저, 그 대통령 후보 출마를 할 때쯤에는 국민들이 그런 걸 감을 느끼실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거, 제가 그걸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네,
지금은 어, 이 사람 뭐지? 어, 이 사람 대, 대선 나오나? 음. 서울시장 아니야?
음,
갸우뚱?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정도까지가 현재 이제 진행형.
네, 박용진이 정의로운 사람인 건 알겠어.
네,
박용진이 어, 재벌들한테도 뭐, 뭐 이렇게 용기 있게 하고 한유총이라고 하는 이런 극성스러운 집단 이기주의 세력한테도 어, 단호하게 해, 해서 유치원 개혁도 해내고, 현대자동차의 이런 뭐 그냥 시장에서의 갑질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리콜 끌어내고 어, 무상 수리 조치 끌어내고 하는 걸 보면서 그 점, 점, 점은 알고 있는 거죠.
용기 있게 문제 제기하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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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으로 연결되거나 면으로 확장되지는 못한, 아직 입체적으로 인식되지는 않는 아주 그야말로 신, 신인 정치인 셈인 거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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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여기서 국민들이 찾고 있는 어, 새로운 정치인이 박용진이다. 이걸 보여줘야 되는 거고, 박용진이 보여왔었던 것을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려고 그래요.
음,
박용진의 공정은 손에 잡히는 공정.
음,
어디 정치인들이 어, 막 중후장대 미사여구를 동원해서 설명하는 그런 공정이 아니라 재벌 총수도 소득이 있었으면 세금 내세요.
예, 예, 예. 음, 음, 예, 예,
왜 그거 안 내십니까? 그래서 이건희 회장을 비롯한 돈 있고 힘 있고 빽 있는 사람들이 세금을, 제가 그 제도에 대한 해석을 바꾸기 위해서요, 천, 천이백억 넘는 새로운 세금을 어, 금융신문법을 적용해가지고 받아냈어요.
예,
음. 이건희 회장이 거의 천백억 정도를 음. 낸 걸로 어, 제가 알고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치원. 그 우리 국민들이 매해마다 이조씩 유치원에 보조해주고 지원해주고 있지 않냐. 그러면 회계는 투명하게 하셔야죠. 아이들을 위해서 쓰셔야죠. 이 회계 투명성의 원칙.
예,
그래서 소득이 있었으면 세금 내시고 세금 갖다 쓰셨으면 감사 받으세요.
예, 예, 예,
이게 우리 국민의 상식이잖아요. 상식 위해서 손에 잡히는 공정을 얘기하는 거고요.
예, 예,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공매도, 우리 주식시장에서 개미들 뒤통수 치는, 우리 개미들 눈에서 피눈물 빼는 이런 불법적 공매도가 판을 치고 있는 거 난 못 보겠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불법 공매도를 바로잡기 위한 제도 개선과 그다음에 금융당국과 증권사들의 책임 반드시 묻겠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저는 어, 박용진의 공정인 거죠. 어디 뭐 그 해외 철학자 마이클 샌델이 얘기하는 그런 공정 뭐 이런 이런 의미로서의 공정이 아니다.
예, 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상식이 통용되는 사회를 만들어내는 게 공정이지.
예, 예.
그리고 이거를 못 해내잖아요, 정치권이. 그럼 나라 망한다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이제 강조하시는 것 중에 보면 그래서 그 뭐 좌파든 우파든 이른바 그걸 넘어서는, 그러니까 뭐 진영을 넘어서는 그 공정, 그 기존의 좌파든 우파든 기득권을 깨겠다 이제 이런 문제 제기도 좀 하셨는데 그 지금 얘기하신 그런 맥락에서 그걸 강조하신 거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불공정, 필망국 딱 그렇게 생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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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네, 음,
우리 공동체에 왜 우리가 헌신합니까?
예,
내가 헌신한 거를 우리 공동체 누군가가, 우리 가족이 내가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군대 갔다 오는 거예요.
음, 예, 예,
저, 저, 저 뭐 옛날 데모도 하고 감옥 갔다 오는 군대 안 갔거든요.
네.
근데 어머니가 하도 군대를 가라고 내가 너 때문에
첫 정치를 근데 민주노동당에서 시작하셨던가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군대도 갔다 오고 음. 우리가 세금도 내고 아이들 공부 가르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공동체가 그래야 유지되니까 이게 의무이기도 하지만 권리거든요.
예. 예. 네. 네.
그러면 군대 갔다 온 만큼 누군가가 나의 안전을 보장해주고 또 세금을 낸 만큼 누가 나, 나에게 복지를 제공하는데 동의해주고 우리 대한민국이 그렇게 공정하게 운영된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음.
네. 네. 네.
교육에서 병역에서 돈 있고 힘 있고 백 있는 사람들은 다 빠져나가고 음. 세금 안 내고 음. 탈세하고 편법하고 어? 아이들 자기들만 아이들 잘 가르치겠다고 뭐 어, 이렇게 하고 불법적인 행위들 하고
그 그런 그 철학이나 문제의식을 이제 당내에서 나름 이제 제기하셨어요.
안 되죠.
이제 그 유치원 삼 법이나 뭐 이런 선거가 있고, 어, 왜 재벌 체제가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국민적 환, 환기도 시켰고, 나름의 이제 각론에서 성과도 이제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민주당 당내 민주주의라고 하는 차원에서 보면 원로가 이렇게 수평적이고 상당히 유연하게 개방, 개방적으로 되지 않는 부분들도 사실은 한켠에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이제 뭐, 뭐 특정 어디 뭐, 뭐, 뭐 문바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는 않은데, 이런 부분에서 조금 그 폐쇄적이거나 답답함을 느끼신 적은 없는지 대해서 한번. 예.
민주당은 두 가지 측면이 다 있어요.
예.
하나는 박용진이 유, 그 유치원 삼 법을 해낼 때 민주당의 팀워크가 아니었으면 못 해내는 일이죠.
음. 오케이.
그리고 민주당이 그 여당이 아니었으면 소수 여당이었습니다만 여당이 아니었으면 그거는 일 년 사 개월 동안 끌고 가서 통과시키지도 못했을 거예요.
네.
제가 만일에 진보정당에 있었다.
네.
국회의원이 됐었을 리도 없겠지만 국회의원이 됐었어도 그 진보정당에서 문제 제기를 할 수는 있, 있었겠지만 문제 해결, 최종적인 문제 해결, 국민들의 삶을 바꾸는 일까지는 어려웠을 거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네. 문제 해결은? 오케이. 예. 예.
민주당의 팀워크였어요.
네.
두 번째도 그래요. 그, 이, 그 이건희 티에프, 박용진이 죽어라고 열심히 한 것도 있습니다만 이건희 티에프를 만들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이건희 티에프 그 금융실명법을 제대로 적용하기 위한 그 노력을 해가지고요. 여섯 명의 국회의원들 모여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그것도 역시 해낸 거거든요.
네. 네.
박용진이 생각하는 참 자랑스러운 성과는 다 민주당의 팀워크가 갖춰졌을 때 된 거죠.
음. 배경이 됐다. 음, 음, 음.
그런데 또 민주당 안에서 아까 우리가 처음에 공정거래법, 뭐 상법 개정안, 홀대 중대재해처벌법 이런 것들 막 스트레스, 이것도 민주당이 용기를 못 내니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예. 초월법, 예.
있는 문제거든요. 저는 뭘 해야 돼요? 민주당 용기 내도록 하고 민주당 안에서 박용진 같은 목소리가 어?
용기를 낼 수 있도록. 음.
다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민주당의 젊은 정치인들이 힘을 내도록 하고 어, 지금은 침묵하고 있지만 박용진이 앞장서서 이게 해보자 하면 따라와줄 같이 할 동료 의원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승부를 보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박용진의 그 뭐 이즘은 뭐 그 좌파, 우파, 보수, 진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박용진의 이즘은 먹고 산 이즘, 민생정치.
예. 넘어, 넘어선다. 그건. 예, 예. 그걸 말씀하셨는데, 예.
박용진이 이거를 이거를 제대로 해내야 될, 될 때, 어, 아니 좌파, 우파가 무슨 소용이에요?
예.
보수, 진보가 무슨 소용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공정을,
근데 한국적 정치 현실에서는 쉽지 않은데, 그럼 그걸 넘어설 수 있는 어떤 뭐 대안? 그러니까 어떤 뭐 방, 이게 어떤 뭐 방책이 좀 어떤 게 있는 거죠? 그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이제.
아 저부터 저부터 용기를 내야죠. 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음,
저부터 용기를 내고 손해를 보더라도 그 길을 가야 되고 저부터 앞장서서 사람들을 설득하고 해야 되는 거지.
음,
그게 정치인이 할 일이죠. 저는 그래서 정치인들이 뭐 이게 좀 미안한 얘기긴 하지만 자기가 무슨 계획이 있으면 솔직하게 얘기하고 정직하게 표현하고 용기 있게 행동하는 것이 맞지, 자꾸 빼고 입, 입 다물고 이건 아니라고 저는 봐요.
음, 예, 음, 예,
그래서 심지어는 대통령이 돼서 나라를 이렇게 바꿔봐야지. 국민의 삶을 이렇게 변화시켜야 되겠어. 계획이 있으면 그 얘기를 해야지, 준비된 만큼.
음, 음, 음. 음. 그래야 검증도 받고, 또 내용도 충분히 만들고, 아, 그래 도전하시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검증받고 토론하고 아, 그 수정해도 나가고 그렇게 얘기를 해야죠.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박용진이 도전한다 그러니까 아유 뭐 어?
음,
무슨 저 재선밖에 안 됐네. 삼선, 사선 하고 장관도 하고 서울시장도 하고 이렇게 그게 저는 글쎄요.
음,
저는 그런 저 정치 문법은 아니라고 봐요.
음. 그 차원을 다른 길을 가시는 거네요, 그죠?
내가 내가 생각하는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 계획이 있으면 그 계획을 솔직하게 정직하게 표현하고 내놓고 용기 있게 밀고 나가면 내 동료들이 움직이죠.
예, 예,
내가 먼저 떠, 막 떨려야 상, 상대방이 그 움직임을 받고 같이 진동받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예, 예,
내 스스로를 울림이 있어야 상대가 떨릴 테니까 그거를 밀고 나가겠다고 생각하는 게 어, 제 생각이고, 그, 그, 그런 면에서의 뭐 정치인의 자질은 저는 뭐 그 이제 용, 용기, 소, 그러니까 소신, 그다음에 정직함, 용기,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봐요.
예, 음, 예. 이게 중요한 덕목이다. 예, 예, 예.
그렇게 해줘야죠.
그, 그렇고, 이른바 이제 세대 교체라는 표현들도 이제 정치, 한국 현대 정치에 보면 많이 있는데, 세대 교체라는 어, 메시지 대신에 시대 교체라고 하는 걸 강조하셔요. 이건 이제 뭐 어떤 의미죠? 어떻게 다른 거고, 거기에 핵심은 뭐죠? 시대 교체라는 건?
시대교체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음, 쭉 말씀하신 맥락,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여기까지 끌고 오긴 왔지만 앞으로의 이 엄청난 변화를 요구받고 있고 변화해야 하는 대한민국의 이 변화를 정체시키려고 하는 이런 기득권에 맞서는 변화, 이, 이거를 이제 끌어내는 것이 시대, 시대 교체고요.
예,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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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세습 재벌가들의 시대에서 혁신 창업가들의 시대로 변화시켜내는 거.
네,
그리고 청년들이 그야말로 응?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두근두근 해지는 사회, 그리고 그들의 도전과 그들의 열정으로 우리 사회가 막 들썩들썩한 역동적인 사회를 만들어내는 게 저는 그 시대교체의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네.
이 시대교체를 끌어내는 다, 새로운 가치관, 그리고 새로운 질서, 어, 그리고 용기를 가진 사람들이 어, 경제에서, 문화에서, 정치에서 새로운 주류를 형성해 나가면서 대한민국을 끌고 나가는 거. 그리고 그 뭐 BTS처럼 손흥민처럼 어, 그 구애되지 않고 자기의 역량들을 발휘해 나가는 도전자의 시대, 그거를 하려고 그러는 거죠.
네.
그걸 하려고 하는데 필요한 어, 부분이 저는 그 우리 시대의 에너지를 응축시킬 수 있는 첫 번째 자리가 바로 어, 세대 교체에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 세대 교체를 통해서 그런 시대 교체의 에너지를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른바 오팔육 세대의 시대는 같다. 그러니까 달리 보면 이제 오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씀하신 전체 우리나라의 미래상 또 방향성으로는 이제 그렇게 정립이 되는 거고, 정치권으로 국한해서 보면 이른바 이제 오팔육 세대, 그러니까 오팔육 세대의 일종의 이제 종말을 고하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로 보면 시대 교체로 가기 위해서 오팔육의 시대가 갔다. 그러니까 오팔육의 아, 변화가 또 내지는 해체가 필요하다. 이런 맥락에서 문제를 제기하신 건가요?
아니, 정치를 하면서 제 얘기를 하면 되지 무슨 뭐 오팔육 그거는 해석들을 어떻게 하시든 상관없는데요.
음, 음. 네, 네.
뭐 오팔육이라고 하는 선배 세대들한테 맞서려고 정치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들이 넘어서지 못한 걸 제가 넘어서면 되는 거죠.
네, 예.
그 민주당의 민주화 운동을 했었던 세대와 세력에 대한 국민들의 평가는 어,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의 무능이었어요.
네. 네, 예, 예.
민생 문제에 있어서가 아니라 정치 문제에 있어서만 뭐 과감하고 거기에 더 이제 예민해져 있었던 거 아니냐라고 하는 거에서 박용진은 그 박용진의 장점, 박용진의 이걸 표현한다고 그러면 그 먹고 사는 문제, 경제 문제에 강한 젊은 정치, 젊고 개혁적인 정치인, 이렇게 저는 규정해서 가려고 하거든요.
음. 네, 네, 예, 네, 네. 음. 네.
요 문제를 잘 풀어나가면 저는 뭐, 어, 좀 된다고 보고, 그래서 그 아까 제가 손흥민, 뭐 BTS 이렇게 도전자의 삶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자기들 역할 잘 해나가면 뭐 그 제 역할을 잘 하고 하면 되는 거고, 그걸로 민주당의 새로운 가능성, 민주당이 아, 그 박용진이 있어서 민주당한테 좀 아쉬웠던 게 있는데 박용진이 저걸 채워주네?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예, 예. 예.
어, 민주당이 이런 걸 좀 용기 없었는데 박용진이 저런 용기를 내네? 민주당에서 이런 소리를 아무도 안 했는데 박용진이 하네? 이런 면들로 민주당을 새롭게 채워내고 민주당이 변화를 보여주고 민주당이 집권을 다시 맡겨도 되는 정권 재창출을 할 수 있는 세력으로 국민들에게 인정받는 과정으로 가야죠.
근데 보완하는 역할을 넘어서 이제 주도하는 역할로 하시겠다고 해서 이제 대선 도전도 선언할 의지를 갖고 준비하신 거잖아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아까부터 이제 진영 논리를 넘어서는 먹고 사니즘에 천착하겠다 이런 의지를 많이 밝히셨는데 어느 뭐 언론 인터뷰에 보면 뭐 이렇게 코멘트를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옥에서 교도소장이 역대 가석방 가산점 제도를 설명해 줬다. 뭐 이승만 전 대통령 때는 한글 깨치면 가산점, 박정희 때는 기술 자격증, 김대중 전 대통령 때는 컴퓨터 관련 자격증. 이때 이제 가점을 줬는데 지금 시대의 국가정책 방향에 비춰보면 어떤 게 가산점이 될 수 있을지.
지금 시대에서 어떤 가석방 제도의 우선순위를 둬야 될까?
때는 뭐, 네,
어, 제가 얘기한 대로의 혁신의 길을 깔아주는 그런 것으로 해야 된다면 저는 어, 코딩 수업에서 어, 어, 네, 코딩 수업에서 그리고 어, 창업 계획을 자기가 제출하고 아, 창업 아이디어를 제출하는 걸 하는 사람들이 나가서 나 이렇게 해볼게.
네, 음, 음. 아, 그래요? 음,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이기 때문에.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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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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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 계획서 쓰잖아요. 그걸 잘 제출하는 사람 우선점을 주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창업, 창업 아이디어를 낸 재소자가 가석방이 되면 이 사람은 그 바깥에 사회적 신용이 없는 분이잖아요.
어, 예, 예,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여러 이제 그, 저, 어, 국책은행이라든지 정책기관들에서 가지고 있는 그 창업 펀드 지원금들이, 비용들이 있거든요.
네,
이런 거를 법무부가 좀 우선적으로 연결해주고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네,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이런 새로운 사회를 좀 열어나가려고 하는 어, 이런 미래지향적인 어떤 에너지들을 이렇게 모아나가고 혁신과 아이디어가 넘치는 그런 사회로 갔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공감이 갑니다. 네. 주관적 견해긴 하지만 되게 아니 그 시장의 흐, 저 현실을 잘 알고 계신 것 같고 디테일에도 또 되게 예 디테일도 강하시고 그 저는 오팔육 세대인데 예, 되게 공감을 많이 하고요. 어, 에너지를 잘 모아야 될 텐데 <laughs> 예, 아, 이, 이게 이제 미담 사례야, 사자성어로.
이런, 이런, 이런 칭찬 꼭 편집하지 말고 넣어주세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 이른바 이제 생물학적 나이로 치면 천구백칠십일 년 몇 월 며칠 사월 십칠일생.
사월 십칠일.
그러니까 만 나이로 치면 아직은 사십 대입니다.
예, 예. 사십 대.
예. 사십 대에 이제 대선 도전을 하는 예, 역사적인. <laughs> 아니 팩트니까 이것도. 음, 그, 그렇고 한 가지 더 이제 최근에 우리 이제 국민 뭐 하여간 사람이 의식주가 가장 기본 아닙니까? 삶의 어떤 토대니까. 그 중에 이제 주거 문제가 이제 집 문제가 제일 중요한 거. 북한이야 이제 먹고 사는 뭐 이렇게 못 먹는 분들도 아동들도 있다고는 하는데 어쨌든 이제 남한은 이제 집 문제, 그죠? 주거 문제가 되게 중대하고 또 서울시장 선거에서도 이게 가장 크게 그 유권자들이 서울 시민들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대책 관련해서 이제 좀 보면 지금 이제 변창흠 후보자가 이제 장관 임명이 됐습니다. 왈 이제 변창흠식 공급 대책 또 하고 지금까지 정부가 이제 세제 관련 부분에 대해서 뭐 나름대로 방책을 계속 내놨는데 스물 부동산 대책은 스물네 번 냈나요, 그죠? 네 번 냈는데 다섯 번째, 그죠?
스물네 번 내고 이제 스물다섯 번째가 이제
예. 근데도 어쨌든 문제가 해결되기보다는 어쨌든 현실적으로 해결되기보다는 뭐 무지하게 오르는 거예요. 이제 집값도 오르고 전세값도 오르고 또 아주 그 시니컬하게는 노무현 정부 때 또 상대적으로 민주 진보 좌파 쪽 때 강남 집값이 더 오르는 뭐 이런 어떤 문제 제기들이 있어요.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그 정부의 부동산 대책은 강남 삼 구 아파트값 잡는 걸로 집중하면 안 된다고 저는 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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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예, 예.
부동산 정책의 핵심은 헌법이 이야기하는 주거권 보장을 위해 있어야 되는 거지.
음. 그렇죠. 행복 추구권이 있어야죠.
예, 그거를 해줘야지 아파트값 때려잡는 쪽으로 집중을 해버리면 어떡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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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게 역대 정부가 그 여, 이 부분에서 사실은 첫 수를 잘못 둔 부분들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두 번째는 어, 시장에서의 반응은 그 있는 그대로 그거를 가지고 정부 대책의 어떤 그 평가 지표로 삼고 또 그 혁신을 위한 계기로 삼아야 한다고 저는 봐요.
예,
그걸 무시하거나 이러면 안 돼요.
네, 네, 예, 예,
사실은 몇 년 전부터 공급이 부족하다는 얘기가 이제 있었고요. 우려가 있었는데 계속 정부가 공급은 괜찮다라고만 해석을 해왔던 거예요.
음, 네, 좀 안이하게 했죠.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임대차 삼 법, 부동산 삼 법 이렇게 우리가 할 때도 국토부 쪽에 이제 물어보면, 아, 물량이 충분하기 때문에 뭐 전세 대란은 없다.
예, 예, 음, 예, 예, 예,
이런 입장들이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우려들과 신호가 이미 그 전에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너무 어, 가볍게 보고 왔었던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어쨌든 제가 제시하고 있는 방향도 공급, 특히 민간 분야에서의 공급, 이 부분은 시, 시장에서의 영역이에요.
음, 예, 예, 예,
돈 있는 사람이 나는 좀 더 크고 좋은 집에서 살고 싶어.
예, 예,
가까운 데에서 도심 한복판에 살고 싶어.
네,
이렇게 하겠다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주되 대신 그, 저, 부당, 부당이익, 불로소득 이런 것도 세금으로 걷어들이면 되는 문제잖아요.
음, 예, 심플하게 보면 그거죠. 예, 예, 음,
예, 이, 이 부분을 하고 대신 정부가 해야 될 건 뭐예요? 시장에서 주택을 공급받을 수 없는 어, 이런 약자들, 그리고 청년들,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 이제 주택 주거 환경을 보장할 거냐.
음, 사회적 약자들, 음, 그렇죠. 정책적으로, 음, 음, 예,
여기로 해야죠. 여기를 아주 집중적으로 고민하고 어, 잘 어, 이렇게 저 공급을 해주면 이 공공 영역과 시장 영역에서의 각각의 요구와 신호가 다르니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다 그 제대로 좀 맞춰서 나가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제 생각은 그래요.
예,
그래서 뭐 일단 용적률 높이, 도심 공간에서라고 그러면 용적률 높이는 부분에 대해서 검토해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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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택적으로 할 필요가 있죠.
이거였고, 또 그 저 민간 분야에서의 어떤 뭐 이, 이거를 너무 시장 논리로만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공, 그 공적인 공급자 역할, 어, 공적인 분양 조성자의 역할, 이런 역할도 좀 어, 강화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제가 그 장관한테 얘기했고, 그 공개적으로 제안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상환 능력이 없는데 막 영끌 빚투하면 큰일이지만 상환 능력도 있고 자기 능력이 좀 있으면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지금의 그 주택담보대출 이런 부분들 막 완전히 조, 조여놨거든요.
예, 예, 예.
이런 거를 다주택자나 시, 그 생애 첫 주택 구입자들에게 똑같이 기준을 적용하는 건 이건 또 다른 불공정.
그렇죠. 음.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공정하지 못한 일이기 때문에 그 생애 첫 주택 구입 희망자, 실수요자, 그리고 상환 능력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서 여긴 좀 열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를 제가 공개적으로 제안을 했고, 변창흠 장관이 그걸 보고 전화가 했어요.
네, 예, 예.
전 전화를 해서 의원님 생각하고 같고 이런 분으로 좀 채워서 발표를 할 생각이다.
음, 네, 네.
음. 저 정말 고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진짜 제가 고맙지. 어, 이쪽 이쪽 분야 전문가도 아니지만 어, 어쨌든 국민들이 가장 관심 많은 분야에서 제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대해서 호응을 해주시니까 고맙더라고요. 네. 잘 이끌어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또 연금개혁 문제가 되게 이제 중대한데 이게 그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사실 연금 문제하고 이렇게 깊게 관련성이 있습니다. 연금개혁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보관을 갖고 계십니까?
이 연금 관련해서 지금 해마다 인구가 줄어들고요.
네,
이로 인해서 연금의 고갈 시점도 점점 땡겨져 가고 있거든요.
네,
이제 그 수요, 이제 연금 예측을 계속한 장기 어, 재정 추계를 하면서 보면은, 그런데 어, 저는 그 연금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 좀 용기가 있어야 된다.
네,
국가 지도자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어, 이거 연금 건드렸다간 욕, 욕만 먹게 돼 있거든요. 구조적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저, 세 가지, 세 가지밖에 없는데 적게, 어, 이제, 이제 뭐 더, 더 내고 덜 받는, 어, 거나 아니면 더 늦추거나 수령 기, 이제 시점을 더 늦추거나, 그리고 연금 투자를 <laughs> 잘 운용을 잘해서, 어, 그 이제 이, 이익률을 높여서 조금 더 연금에 이거를 고갈 시점을 늦추는 방법, 이거밖에 없는데, 뒤에 거는 뭐 그 시장에서의 선택이고 앞에 거 두 가지는 정책적 선택이고 국민적 합의를 끌어내야 되거든요.
네.
이럴 때 필요한 게 사실은 리더십이고 설득의 리더십이고 국민들에게 그 이렇게 어쩔 수 없다, 이렇게 가야 된다, 우리 공동체 되게 중요한 틀인데 이게 고갈되거나 무너지면 안 되지 않냐라고 하면서 일정한 양보들을 서로 끌어낼 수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리더십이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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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기적으로 공무원연금과의 통합 어, 고민해야 된다고 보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연금 이제 뭐 그 이제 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 음. 얼마를 더 낼 건지 음. 그리고 어, 어떻게 받을 건지 이런 문제에 있어서에 대한 어, 뭐 조정을 당연히 안을 해서 내서 정치적으로 합의를 어, 봐야 될 문제라고 보고요.
예. 네.
어쩔 수 없이 그거는 기득, 지금 세대가 손해를 좀 봐야, 봐야죠.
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청년 세대들은 음. 나는 열심히 붙기만 하고 나중에 난, 나 받아야 될 때는, 내가 받아야 될 때는 연금이 고갈된다는데 그걸 누가 하려고 그러겠어요. 음. 우리 사회의 신뢰가 완전 깨지는 행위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방치할 수는 없으니 지금 기존 세대가 조금은 양보할 수 있도록 사회적 타협을 좀 점진적으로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고, 어, 그리고, 어, 기초노령연금이라고 하는 그, 어, 연금과 국민연금을 그리고 어, 개인, 어, 이제 저, 어, 이제 개인, 개인들이 이제 하는 개인연금 이런 것들이 잘 믹싱될 수 있도록 은퇴, 그 은퇴, 어, 뭐라고 하더라?
예.
퇴직연금, 퇴직연금까지 잘 그 설계를 할 수 있도록, 어, 요 연금 구조 전체를 좀 보는 거, 연금 요율과 수령 시기뿐만이 아니라 전체 이 구조를 좀 봐서 노, 국민들의 노후 자산의 안정성을 기하는 문제가 매우 중요한, 어, 바라고요.
퇴직연금. 그렇죠. 집중돼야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뭐, 아까 부동산 문제도 여기하고 저희는 직결돼 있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이제 공무원 연금과 국민연금과의 격차, 이게 이제 지금 부동산 문제하고 연결돼 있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왜 이제 내 집에 대한 열망이 있냐, 결국은 이제 여기하고 직결돼 있는 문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노후 자산에 이걸 인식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왜냐하면 백세 시대까지 가고 있는 건데, 뭐 공무원들은 뭐 두 배 이상 격차나고 뭐 이런 것에 대한 이제 어, 분노와 불안감과 또 대비책이 이제 집 문제로 돼 있는 건데, 그거를 그냥 현상만 보고 그냥 뭐 그냥 임대주택에 살아라 이렇게 해갖고는 도저히 국민들한테 수용이 안 된다. 그렇죠. 그런 맥락에서 이제 저희가 문제 제기를 하는 거고, 많은 천착과 대안 마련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또 종합적으로 강조하시고 싶은 거 있으면 좀, 예, 우리 뭐 국민들한테 주시고 싶은 메시지도 좋고요.
네. 어,
예.
그 박용진이 대선에 대한 각오를 가졌다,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고 이제 하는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뭐 놀래기도 하시고, 와, 저 진짜? 저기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요. 또 뭐 일부 여론조사 보셨겠지만 아직 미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든 챔피언은 모두 도전자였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저는 지금 도전자의 위치에 있고, 어, 그 BTS라고 하는 세계를 제패한 그 그룹도 한국에서는 진짜 보이지도 않는 미미한 도전자의 위치에 메이저 어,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어, 쳐다보지도 않았던 위치에서 시작했고, 손흥민이라고 하는 세계를 제패하고 있는 축구 선수도 역시 운동장을 넓게 쓰고, 어, 이런 넓은 시야를 갖춘 사람으로, 어, 우리 국민들에게 어, 기쁨을 주고 응원을 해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그런 정치를 할 거고요. 박용진이라고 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정치 리더가 되면 영국의 의사당에서 볼, 보실 수 있었던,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총리와의 대담 시간, 일문일답, 어, 야당 대표하고 그냥 막 둘이 이렇게 토론하는 모습을 대한민국 국회에서 어, 보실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야당의 주요 인사들 밤에 어, 청와대로 모셔서 라면 국물에 혹은 뭐 오뎅 국물에 이렇게 소주 한 잔 마시면서 이, 이 법안은 좀 통과시켜줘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미국에서 트럼프 이전에 보실 수 있었던 그런 리더를 보시는 것, 그것이 시, 세대 교체를 통한 시대 교체고 그것이 정치 문화의 교체로 보여줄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런 에, 길을 갈 테니까 저에게 기회를 주시고 어, 많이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우리 김종필 티비 화이팅!
어, 어, 원래 이거 같이 서서 하는 거예요.
내일신문도 화이팅! 아, 그리고 저 박용진 티비라고 있습니다.
말씀. 예.
예, 예, 박용진 티비에도 많이 들어오시면 박용진 티비에서도 박용진의 생각과 계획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틈새 홍보까지 아주 그냥 상당히 마케팅을 잘 하시는데. 박용진 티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김종필 티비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고맙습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찍어야 돼요. 이게 이게 휴먼 엠오유라.
아, 예.
<laughs>